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다 관련 호재 소식 알아볼 건데요. 본 영상에 앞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오전 11시 22분 파워렛저 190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하루 만에 8%의 수익 챙겨드렸고요. 질리카 18%, STP 16%, 센티넬 프로토콜 10%, 지금 계속해서 단타로 돌아가면서 먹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도 충분히 먹고 나올 만한 종목들이 널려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물건을 하나 사더라도 최저가를 검색해보고 다른 제품과 비교도 해보고 더 좋은 상품이 출시된다면 기다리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정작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할 때는 너무 쉽게 매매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급등이 나온 종목들만 쫓아가다가 고점에서 물리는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런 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지금 이 코인들이 왜 오르는지, 앞으로 어떤 코인들이 오르며 익절은 어디서 해야 하는지 이런 매매 관점을 싹 다 잡아드리면서 저희가 안내드리는 단타 종목들로 원금 회복까지 케어를 해드리고 있으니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참여하셔서 챙겨 나갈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벌어 가시고요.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기사 본문을 보시면 카르다노 창업자 찰스 호스킨슨은 최근 유튜브 라이브 스트림에서 최대 암호화폐 뉴스 사이트인 코인데스크 인수에 관심이 있다고 전하며 다양한 뉴스를 NFT로 만들어 사람들이 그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보시면 다음 달 15일 메인넷 업그레이드를 계획 중이며 이번 업데이트는 개발자가 cross-chain 앱을 더 편리하게 구축할 수 있게 한다는 내용인데, 최근 에이다로 결제 가능한 병원을 오픈하는 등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동안 꾸준한 업데이트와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에 비해 가격대는 상당히 저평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 만큼 V자 반등을 보여주면서 이번 호재를 바탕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진입하기 상당히 좋은 타점으로 볼 수 있겠고요. 주요 저항라인 돌파와 4시간 봉 기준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를 앞두고 있어서 여기서 한 번 더 매수세가 붙어준다면 상당히 강한 펌핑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1차 매도 구간을 570원으로 잡아두시고 짧게 치고 빠지던가 이 고점에서 물려있을 경우에는 추가 매수를 통해서 탈출 기회로 살려볼 만한 타점이기 때문에 에이다를 보유하고 있거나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에이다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진입 타점과 평단 가격에 맞는 대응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미 올라간 종목들을 잡아봤자 작년 11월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어서 수익 구간은 짧고 하락이 나왔을 때 손실 금액은 크기 때문에 굳이 리스크가 높은 종목을 잡기보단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고 20, 30%에서 최대 40, 50%는 먹겠다는 생각으로 진입을 해야 하는 시점이며, 그래서 지금 종목을 잘 잡으셔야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을 최대한 많이 뽑아가실 수 있고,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확실한 횡보 구간이 잡혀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번 주말 연휴까지 쭉 횡보를 이어간다고 했을 때 알트코인 랠리가 계속 이어진다고 볼 수 있어서 에이다 같은 종목을 미리 잡아두신다면 이번 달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영상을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으며, 본업을 하시면서 차트 흐름을 계속 파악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진입 타점이라던가 매도 가격 그리고 손절 라인 같은 디테일한 부분을 놓치고 매매를 하셨다가 급락이 발생을 한다면 그대로 물려버리기 때문에 이 영상만 보시고 바로 매수하시지 말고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에이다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진입 타점과 시장 흐름에 맞는 매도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물려있거나 수익 중이신 분들은 대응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 종목 이름과 평단가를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대응 방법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연락을 주셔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 받아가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 부담 없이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으며, 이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